시장님, 민주당 출신 시장이시죠?
예.
아직도 수영장 특혜를 누리시나요? 시장님 문제 많으세요. 가만히 계세요.
의원, 의원, 의원님께서 문제가 많으신 것 같아요.
가만히 계세요.
질의하실 때.
가만히 계세요. 스톱 해주세요. 스톱!
혹시 파주시장 참고인 퇴장하기 전에 질의를 요청하신 분이 두 분 계시네요. 채현일 의원님 먼저 예, 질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은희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김경일 시장님 하여튼 말씀 충분히 아주 생생하게 뭐 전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대북전단 살포와 오물풍선 공격은 상호 상승이 돼가지고 결국은 이게 남북 긴장, 결국은 무인기 사태라는 이게 지금 사태까지 온 것 같습니다. 걷잡을 상황인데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지역의 주민들의 여- 여론이나 피해 실태 심각성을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 국회나 또 정부 여기 경기도에 당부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간단하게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저는 파주시장직을 수행하면서 안타까웠던 게 <clears throat> 소수의 예, 탈북단체 몇 명 되질 않습니다. 이 사람, 이 사람들로 인해서 어, 작게는 오십이만 파주시민, 많게는 오천만 우리 국민이 불안에 떨고 어, 어저께 그 뉴스에 나왔지만 이 지경까지 우리 상황이 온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요. 어, 지금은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이제 적극 대응해서 군이나 경찰, 어, 뭐 어느 어디가 됐던 어, 적극 대처하고 또 우리 경기도, 어, 경기도와 그 파주시는 이 호흡을 맞춰서 잘 대처해서 뭐, 이, 이 대북 풍선이 앞으로, 앞으로 일어나지 않도록 잘 준비해야겠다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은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이 안 보여요.
시장님요.
네. 저 어디 좀 보이시는 대로 좀 오시면은 제가
조금 좀 한병도 의원님 쪽으로 마이크만 가지고 좀 옮겨주시겠습니까?
네, 좀 그렇게 해주시면 좋- <laughs>
예, 무선 마이크. 예.
네.
아, 저 무선 마이크 김 시장 여기 무선 마이크.
시장님 굉장히 크시네요. 네.
예, 작지 않습니다.
네, 네. 그요? 예, 서울 서초갑의 조은희 의원입니다. 시장님, 민주당 출신 시장이시죠?
예.
네, 나오신 김에 먼저 한 가지 여쭤볼게요. 파주시가 민간 위탁 운영하는 운정 스포츠센터 수영장 점검 시간에 혼자 이용하고 이용료도 면제받는 특혜를 누려서 황제 수영 논란이 있었는데요. 국민권익위에서 공무원 행동강령 위반 통보를 받으셨죠?
네.
아직도 수영장 특혜를 누리시나요?
아, 그거는 좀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좋으면 예,
아닙니다. 누리시나요?
누리겠습니까?
아직도? 아니시죠?
아, 그런 거는 그런 그 이 부분들은요.
네, 앞으로 그러시지 마십시오. 시장님, 이천이십 년 유월에 남북공동연락소 사무소 폭파 당시 경기도 의원으로 재임하셨습니다. 사무소 폭발을 앞두고 정부가 엔에스씨 긴급회의까지 열어서 남북 전단 철저 단속까지 약속했지만 사 일 후 북한은 폭발을 감행했습니다. 당시 국회 외통위원장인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는 대포로 쏘지 않은 게 어디냐며 망발을 늘어놨습니다. 시장님, 그때도 문재인 탓은 우리 정부의 측에 있었다고 보십니까?
글쎄, 그것까지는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시장님 문제 많으세요. 김동연 지사님께도 가만 계세요.
아니, 저기 의원, 의원, 의원님께서 문제가 많으신 것 같아요.
가만 계세요.
질의하실 때.
가만 계세요. 김동연 지사님께도 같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연락소 사무소 폭파 외에도 이천이십 년대 북한의 서해 공무원 피격 사망 사건이 있었습니다. 스톱 해주세요. 스톱.
음. 자, 자, 음, 김종양 의원님. 자, 김종양 의원님, 네, 김종양님 계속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광희 의원님, 네, 네, 이광희 의원님, 자, 제가요, 자, 그만하세요. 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제가 처음 주고받는 서로의 그 저 의사진행 발언 성격의 이야기는 잠깐만 제가 허용합니다. 그 외에는, 그 정도 외에는 이게 회의를 방, 방해할 정도의 그런 의사진행 발언 절대 용납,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파주시장은 이 지금 접경지역 주민들의 문제를 가지고 이 자리에 참고인으로 오셨습니다. 그 관련된, 물론 조금 연관된 이야기는 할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 의원님들이 지금 이 전체 경기도민들의 지금 생존권이 달려있는 문제를 가지고 파주시장 개인의 사생활 문제라든가 그렇게 이야기를 그 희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급적이면 참고인 이 출석한, 출석한 그 내용에 맞게 그렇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생활 문제는 아닙니다. 참고인 나가시, 들어가십시오. 이제. 김, 김, 김동연 지사님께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조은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연락사무소 폭파 이외에도 이천이십 년에는 북한의 서해 공무원 피격 사, 사망 사건이 있었는데 당시에도 북한의 도발 원인이 우리 측에 있었다고 보십니까?
글쎄요, 그게 뭐 국정감사에 이게 저 아니요, 회피가 아니고 지금 국정감사가
아, 대답을 회피하시는데요. 지사님, 김정은 정권이 최근 핵 사용의 정당성을 가지기 위해서 남북 통일이 아니라 두 개 국가론을 주장하는데요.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은 이 노선에 옹호하면서 통일하지 말자, 두 개의 국가 수용하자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사님은 임종석 전 실장의 두 개 국가론을 주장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이게 뭐 제가 답변을 해야 될 사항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의견을 굳이 물어보신다면 취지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 그렇지만 어, 여러 가지 그 논란을 이건 yes no로 대답할 성격이 아니죠.
Yes, no. 제 시간이 지금
여러 가지 논란을 야기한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취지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해하신다는 거는 꼭 동의하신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네요.
아니요, 그렇지 그렇지는 않지요.
지사님, 아까 존경하는 김상욱 의원님 지적하셨지만 경기도 지자체 병무담당 대면교육 이수율이 십칠 퍼센트 불과합니다.
예.
경기도는 이수 대상자 여섯 명 중 영 명, 파주시는 열 명 중 세 명 교육에 그쳤습니다. 어, 주민들 안전 우려하시면서 정작 기본은 안 지킨 거 아닙니까? 물론 원인과 별개로 휴전선 인근 주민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에 깊이 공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대북 전단 단체들이 언론에 대대적으로 알리면서 전단을 보내는 것은 자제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다만 칠십 년 이상 삼 대 세습 독재로 폐쇄된 북한 주민에게 외부 소식을 알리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남북 대치로 어려움과 희생이 큰 접경 지역 강화군 선거를 앞두고 정치적 쇼에 참가하시는 듯한 거 아닌가 하는 우려도 있고요. 지사님께서 위험지역 선포 검토 발언은 오히려 더 위기를 더 고조시키는 행위가 아닌가 이런 걱정도 됩니다. 정부와 협의가 또 필요하고 보고요. 안보 사안마저도 정쟁으로 끌어가려는 국정감사에서 끌어가려고 국정감사에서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안보는 북한의 무모한 도발이나 허황된 선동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희 당과 윤석열 정부는 굳건한 안보 태세를 바탕으로 우리 국민과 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낼 것입니다. 그래서 지사님도 경기 도백으로서 정부와 이런 문제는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쟁에 휘몰라, 희, 정쟁에 그리고 정치적 쇼에 참가하시는 듯한 그런 태도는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위원장님 답변, 답변 드릴까요? 짧게 드릴까요?
네, 삼십 초만 해주십시오.
첫째, 얘기하시는 많은 분들 계신데 의원님 포함해서 실제로 오늘 저 파주시장도 나왔는데 북부에 한번 살아보셨습니까? 그 주민들의 그, 그 전류를 피상적으로 느낀 게 아니라 실제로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위험 그 구역은 지정권자가 도지사입니다. 세 번째로 안보 얘기를 하셨는데 좋은 얘기죠. 그런데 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그런 우를 안 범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긴장과 이 안보의 위협이 어떻게 시작됐는지부터 성찰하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힘을 합쳐가지고 이와 같은 굳건한 안보와 이런 거 해야죠. 또 한편으로는 어, 북한과의 오랫동안 유지해오고 근근히 끌어왔던 대화와 평화와 타협의 끈도 같이 가면서 이 안보 또 긴장 위협을 완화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제가 물은 질문에 대해서는 답, 답을 안 하시네요. 동문서답.
아니요, 제가 답변 다 했는데 어떤 걸 답변 안 했나요? 예. 예? 그게 국정감사랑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 최근에 벌어진 이, 이 국정감사는 그, 저, 그 정부의 위임 사무나 정부 예산 받는 것에 대한 국정감사입니다.
네. 네.